멋진 남자, 멋진 아빠, 멋진 친구가 될 수 있는 불광동에 있는 고깃집입니다. 김정민 씨 한번 놀러와 주세요.
멋진 남편, 멋진 친구, 멋진 아빠가 될 수 있다고 호언장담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과연 얼마나 자신이 있길래 저를 또 이곳 불광동까지 초대를 했는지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김정민의 식객티비입니다.
네.
분명히 저를 초대해 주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멋진 남자가 될 수 있고, 멋진 아빠가 될 수 있고, 멋진 친구가 될 수 있다고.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오다 보니까 제가 아는 집이 여기 말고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예전에 저 위에서 하다가 이쪽으로 이제 확장 이전을 해서 여기 삼 년 차입니다.
네네. 음, 오늘 제가 먹어야 할 곳은 어떤 음식이에요?
돼지 부속입니다.
돼지 부속.
네.
삼겹살, 항정살, 무한제공. 내 이름 대고 다 먹어 무한 리필. 그대 배고플 때 언제든지 전화 걸어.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지금 이게 테이블이 한 테이블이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여기는 왜 불판이, 사장님, 불판이 두 개예요?
여기는 숯불이 들어가는 곳이고요.
아, 여기 깊구나.
예. 여기는 가스불이 나오는 곳입니다. 부속구이를 드시다가 마무리 식사로 예, 전골이나 뭐 이런 걸 같이 드실 수도 있고요.
아, 네, 예. 이거 재밌네요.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앞에 로고가 없는 업체가 자, 보십시오.
이게 지금 이제 그릇채로 나왔어요.
네.
이렇게 나오면 제가 뭔지 모르, 모르겠는데 어떻게.
당연히 모르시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요게 지금 모듬이네요.
네. 모듬이죠.
네네.
네. 이것이 이제 목에 붙어 있는 목살입니다.
네.
목살.
아, 이게, 이게 목살이에요.
네, 요 목에 붙어 있는 목살.
음, 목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목살하고 예, 좀 다르죠.
다르네요.
그런데 되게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네. 음. 지금부터 이제 굽는 시간 갖겠습니다. 음. 음. 아, 잘 구워지고 있어요. 자, 근데 목살이 확실히 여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목살, 내가 알고 있는 그 목살하고 색깔도 다르고 뭔가 이런 기름을 갖고 있는 부위가 다른 것 같아. 음, 이건 목살 맞아? 내가 봤을 때 사장님 이거 잘못 가르쳐 주신 것 같은데? 이건 목살 아닌데? 삼겹살 같은데?
음, 완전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 목살이 또 이런 목살도 있구나. 자, 이제 얘가 익은 것 같아. 감투. 감투라는 단어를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식감이 쫄깃한데 왜 오도독 오도독 뭔가 안에서 터지는 그런 기분? 약 먹을 때 비슷한 느낌? 뭔가 터지는 느낌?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일품입니다. 그나저나 요거 소스를 한 통 몰래 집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찍어 먹어봤거든요.
네네.
예, 다 맞아요.
음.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되겠어요? 좀 강하신 분들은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매콤하게 왜 고추장 붓는 거보다 요걸 이렇게 한 숟갈 넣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고추장보다. 질기지 않고 육즙이 많고 굉장히 쫄깃해요. 씹기가 부드러운 거지. 아, 이거 맛있네요. 제가 일부러 오늘은 껍데기 집에 가서 껍데기를 먹어야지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어, 이 집은 다시 다음에 나 혼자 먹으러 와야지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음, 회식 자리에서 이 집을 추천하게 되면은 욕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껍데기 배바지거든요. 배바지로만 씁니다. 우리는 앞에 젖꼭지 있는 이 가슴에서부터 배 있는 데까지를 배바지라고 하거든요. 배바지 쪽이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훨씬 맛있으니까 배바지 쪽만 씁니다.
어, 사장님 어디 가세요?
네, 고기 가질로요. 그거부터 네, 그죠. 와우, 이야, 무겁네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재료만큼은 정말 최고를 씁니다. 그래야지만큼 오래 갈 수 있고 녹는을 하겠죠. 내가 마진을 챙기기 위해서 하다 보면 재료에 약해지는 거고, 재료에 약하다 보면 맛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그건 뭐 똑같은 누구나 아는 상식적인 거죠.
삼겹살에 소주를 먹다가 뉴스를 보네.
어저께도 본 것 같.
이쯤에서 우리가 사장님이 개발하신 이 테이블의 오리지널 기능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장님, 뭔가 전골 일 인분 정도를 같이 여기다 끓여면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거 가능하겠습니까?
네, 가능합니다.
전골 냄비가 나왔습니다.
예.
야, 오, 이렇게 불고기, 불고기 전골.
네, 불고기 전골. 네, 소 불고기 전골입니다.
진짜 여기 사장님은 재료를 아끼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해줬네. 고기 봐, 고기 봐, 이거 고기 봐. 아, 고기 봐, 이거. 음. 아, 딱 술안주네. 오늘도 역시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비장의 소스를 약간 단맛을 갖고 있지만 국물이 약간의 매콤함과, 야, 이거 맛있는데? 음. 아무리 생각해도 전골에 요거 소스 한 숟갈은 잘 넣은 것 같습니다.
불고기 맛이 다 비슷한 거 아니에요?
한번 불어보실래요?
안 다를 것 같은데.
맛봐봐, 맛봐봐. 진짜 다르다니까. 요 소스 조금만 드릴게요. 자,
응?
섞어, 섞어, 섞어. 잘 섞어, 잘 섞어. 어, 섞어봐.
매운 거 아니에요? 섞었을 때 어떻게 다른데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술 한 잔 했다고 생각해.
얘가?
음. 달라. 근데 진짜 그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다니까.
<laughs> 고추장찌개.
고추장찌개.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떡볶이 국물 맛 같은 거 나지.
응.
고추장찌개. 그래. 아, 그래. 고추장찌개였구나. 내가 잘 발견한 거야. 이건. 이건 내 탓이야.
인정.
응, 여기 사장님 탓이 아니야. <laughs> 내 탓이야.
삼겹살 삼겹살 먹으러 가자. 삼겹살
온 가족이 와서 취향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미를 갖고 있는 테이블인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